이, 삼, 여기 정면 잡고 잡고.
네.
자, 이때 어, 얘는 필요 없어요. 이제 이쪽 중심이야.
아, 그래요?
이쪽 중심. 여기로 지를 거니까 이렇게.
아, 네.
그렇잖아?
네.
그러면 이제 여기서 한번 여기서 이렇게 해서 봐봐요. 이렇게 이렇게 와놓고 뒤로 가는 순간 다시 이제 몸은 이렇게 갈 거야.
네. 아, 네.
이러면 안 되지. 왔으니까 이제 여기서 여기서부터는 몸하고 얘가 일체예요.
아, 네.
딱 이걸 딱 하나로 고정 묶어 이제. 됐지?
아, 아, 네.
그 다음 살짝만 몸 들었다가 그대로 내려가 올라와 내려가. 여기서 첫 템포만 잡으면 그 다음이 다 돼.
아,
몸만 하나, 얘는 놔두고 이제 몸이 하나, 몸이 둘, 몸이 셋, 몸이 내려가 올라와, 몸 내려가 올라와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이렇게만 하면 돼.
네. 아,
느낌.
정확하게 들어요.
음. 그렇게 하면 되는데 첫 템포를 다 못 잡아. 그러니까 다시 그렇게 해놓고 몸이 뒤로 가니까 다시 이제 앞뒤로만 움직이는 거야.
아, 아,
어? 딱 해놨으면 걔 그때부터 어 얘랑 나는 하나야. 이게 딱 돼야 돼. 그래서 했어. 여기서 이렇게 자세 취해놓고 다시 뒤로 왔다가 이러는 순간 이게 되는 거야. 그게 아니고 와서 자세 딱 잡았어.
음,
그러면 얘랑 나랑 이제 몸은 하나야.
네.
자, 위로 올라와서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하면 되는데
아, 네.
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?
네.
응.
네. 하나, 둘.